안녕하세요. 충주시 정보화 강사 지원단 박근옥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얼마 전 제가 맡았던 수업 종강식에서 담당자분이 그동안 수업 시간의 추억들을 영상으로 제작해 보여주셨어요. 큰 감동에 눈물까지 흐르고 수업 후 평소보다 더 큰 보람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요즘은 선물 받는 것도 부담스럽다고 누군가에게 마음을 전달할 때 영상을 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 그 어떤 선물보다 상대방에게 나의 마음을 가장 잘 전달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영상 제작 시작으로 갤러리 앨범을 생성하고 음악을 다운로드 받아 간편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제작하실 때 갤러리에 앨범을 하나 생성해 두고 재생될 순서에 맞춰 사진과 동영상을 하나의 앨범에 담아주시면 훨씬 더 영상 제작이 편해지시는데요. 지금부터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 갤러리 아이콘을 터치해서 실행해 주시고 오른쪽 상단에 점점점 아이콘을 터치하시면 앨범 만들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앨범 만들기를 터치해 주시고 앨범의 이름을 영상의 제목으로 해주시면 훨씬 더 알기 쉬우실 것 같아요. 자, 저는 가을이라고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단에 추가를 터치하시면 바로 갤러리의 제일 하단에 제가 만든 가을이라는 앨범이 생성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으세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스마트폰에서 그 장면이 재생되는 순서대로 그 장면 파일들을 가을 앨범으로 이동해 주셔야 하는데요. 자, 파일 이동하는 방법을 잘 보고 따라해 보세요. 자, 상단에서 저는 이제 가을에 관련된 그 이미지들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을에 관련된 이미지들이 나타나시면 이동할 장면을 길게 터치하시고 그 순서에 맞춰서 재생 순서에 맞춰서 이렇게 터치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똑같이 상단에 보시면 점점점 아이콘이 있으실 거예요. 이 점점점 아이콘을 누르시면 앨범으로 이동이라는 메뉴가 나타납니다. 앨범으로 이동을 터치하셔서 갤러리 앨범의 목록들이 나타나시면 이때 아까 만들어둔 가을이라는 앨범을 터치해서 선택해 주시면 방금 그 들어있던 파일들이 전부 이동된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제가 취소 버튼으로 빠져나가서 아까 만들어둔 가을 앨범에 들어갔더니 그 가을 영상으로 제작할 장면들이 이 앨범에 그 모아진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것들은 저희 다음 강에서 영상을 제작할 때 장면을 그 순서대로 불러오실 때 훨씬 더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갤러리 앨범을 생성하고 파일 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셨습니다. 앨범을 생성하고 영상으로 제작할 파일을 이동해서 담아주셨다면 이번에는 배경음악으로 쓸 음악 다운로드 및 영상을 제작하기 위한 영상 제작 앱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 화면에서 플레이스토어를 터치해서 실행해 주시고 상단에 키네마스터라고 입력합니다. 스마트폰 화면에 돋보기를 터치해 주시면 키네마스터 앱이 찾아지시는데요. 이때 초록색 버튼을 살펴보시면 설치라고 나타나 있으실 거예요. 저는 이미 키네마스터 앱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설치가 아니라 열기라고 나타나 있는데요. 이 설치 버튼을 터치해서 열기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치가 다 되셨다면 취소 버튼을 이용해서 플레이스토어를 닫아주시면 내 스마트폰 앱스에 키네마스터 앱이 설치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으세요. 이어서 같은 방법으로 영상 제작 시 배경음악 다운로드를 위한 4shared 앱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 화면에서 플레이스토어를 터치해서 실행해 주시고 상단에 4shared라고 입력합니다. 키패드에 돋보기를 눌러서 검색을 해주시면 4shared 앱이 나타나시는데요. 자, 아까 마찬가지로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열기라고 초록색 버튼이 나와 있는데요. 처음 설치하시는 분들은 설치 버튼을 터치해서 열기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내 스마트폰에 4shared 앱이 설치 완료가 되십니다. 자, 저는 취소 버튼으로 빠져나가서 4shared 앱을 이용해서 음악 다운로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pps에 들어가면 4shared 앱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저는 4shared 앱을 터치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4shared 앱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교재를 참고하셔서 계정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로그인이 완료가 되셨다면 오른쪽 하단에 파란색 아이콘이 나타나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실 거예요. 파란색 아이콘을 터치하시면 다양한 메뉴들이 나타나시는데요. 저희는 음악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가을 아침이라는 노래 제목을 입력하고 스마트폰 키패드에 돋보기 아이콘을 터치해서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을 아침 노래 목록이 여러 개가 나타나시는데요. 이 중에 내가 다운로드할 가을 아침 노래의 오른쪽에 보시면 회색으로 점점점이라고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이 점점점을 터치하는 순간 그 다운로드 메뉴가 활성화가 되시는데요. 제가 다운로드를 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를 터치하는 순간 점점점 아이콘이 이제 다운로드로 바뀌었다가 그 왼쪽에 노래 제목 앞에 회색 화살표가 나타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이 회색 화살표가 나타나면 이 음악 파일이 내 스마트폰에 정상적으로 다운로드가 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4shared를 이용해서 배경음악 다운로드까지 완료하셨어요. 갤러리에 앨범을 생성하고 장면들을 하나로 다 모아주셔서 준비를 해주셨고, 이제 배경음악 다운로드까지 완료하셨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영상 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교시 마지막으로 장면 및 배경음악 삽입하기입니다. 키네마스터 초기 화면에서 더하기 아이콘을 터치해서 이동합니다. 자, 프로젝트의 화면 비율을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요. 일반적인 저희 스마트폰 가로 화면의 비율은 16대 9 비율이기 때문에 저희는 첫 번째에 있는 16대 9 비율을 터치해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면이 삽입되어야 그 이후에 작업들을 저희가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때 미리 만들어뒀던 가을이라는 그 앨범에서 재생 순서대로 이미지 및 영상 등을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터치할 때마다 아래쪽으로 장면이 삽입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이때 저는 이미지만 지금 삽입을 하고 있는데요. 이때 영상 파일을 삽입하시면 영상 파일도 이렇게 장면이 순서대로, 재생 순서대로 삽입이 되게 되세요. 자, 저는 이렇게 삽입을 다 끝냈고, 그 이미지 삽입이 끝나시면 상단에 체크 버튼을 터치하셔서 그 장면 삽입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운데 보시면 그 빨간색 막대가 있는데요. 저는 재생 막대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이 재생 막대가 제일 끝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장면을 드래그 하시면 재생 막대가 제일 처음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 이때 재생 버튼을 터치해 보면, 자, 제가 입력한 장면들이 재생 순서에 맞춰서 재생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으세요. 자, 이렇게 저희는 장면 삽입을 해보셨습니다. 자, 장면을 추가적으로 더 삽입하겠다 하시면 재생막대를 삽입할 장면의 위치에 잡아주시고 리모컨에서 미디어를 터치하셔서 다른 장면을 추가해 주실 수도 있으십니다. 자, 그리고 장면 삽입이 끝난 다음에는 상단에 체크 버튼을 터치해 주시면 되겠죠. 자, 저희는 이렇게 장면 삽입을 한번 해보셨어요. 바로 이어서 배경음악을 삽입을 같이 해보실 건데, 자, 음악도 처음부터 재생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때 음악이 삽입될 위치를 그 장면의 재생 막대가 제일 처음으로 위치하도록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재생 막대 위치로부터 음악이 삽입이 되게 되십니다. 자, 리모컨에서 이번에는 미디어가 아니라 오디오를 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디오를 터치하시면 내 스마트폰에 저장되어 있는 노래의 목록들이 나타나실 거고요. 저는 이 중에서 제가 아까 그 다운로드를 했던 가을 아침이라는 노래를 터치해서 선택하고, 자, 터치만 하신다고 바로 삽입이 되는 게 아니라 반드시 더하기를 터치해 주셔야 여기 장면 아래쪽으로 배경음악 레이어가 삽입이 되게 되세요. 그래서 제가 더하기를 터치하는 순간 장면 아래쪽으로 음악이 삽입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음악 삽입이 끝나셨다면 상단에 체크 버튼을 터치하셔서 나오시면 음악에 맞춰서 장면이 재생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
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
자, 되셨나요? 음악에 맞춰서 장면이 재생이 될 때 저희는 그 재생 시간을 조절할 수 있으신데요. 그 방법은 첫 번째 장면이 약간 더 길게 재생이 됐으면 좋겠다 하실 때 그 첫 번째 장면을 터치하시고 노란색 테두리가 나타나셨을 때 그 뒷부분에 있는 노란색 점점점점이 보이실 거예요. 이 부분을 손으로 드래그 하시면 장면의 재생 시간이 늘어납니다. 보이시죠? 반대로 드래그 해주시면 재생 시간이 이렇게 짧아지세요. 보이시나요? 그래서 저희는 장면의 재생 시간을 조절할 수 있으세요. 자, 다시 한번 보시면
이른 아침.
네, 첫 번째 장면이 굉장히 짧게 재생된 걸 확인할 수 있으시겠죠? 자, 이번 장에서 장면을 삽입하고 음악을 삽입하고 장면의 재생 시간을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셨습니다.